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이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고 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또다시 하나의 비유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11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그 사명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가 있겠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정말로 우리에게 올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정말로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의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이루어져야 될 줄로 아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엇이 분명히 이루어진 이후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를 반드시 지셔야만, 그래야 우리의 모든 죄들이 용서를 받고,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데, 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도 지금 막 당장에 뭔가가 일어날 것처럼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잘 모르는 거죠. 사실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 여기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우리 가운데 있다, 너희 마음에 있다라고 말씀만 하셔도 제대로 그걸 온전히 인식하지 못하고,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온전히 우리가 믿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온전하게 이해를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게 우리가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고 있는데, 이 당시에는 더 모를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전부였을 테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사람들은 아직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몰랐다는 말은 여전히 누구의 생각이 많았다는 걸까요? 사람들의 생각과 판단으로, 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럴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저럴 것이다 라는 생각과 판단이 여전히 더 앞서 있었던 그런 시대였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한 가지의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어떤 귀인이 있었습니다. 어떤 귀인이 있었는데 이 귀인은 이렇게 마을을, 어떤 나라를 다스릴 왕이 되어야 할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왕권을 이제 부여받아 가지고 오는 사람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좀 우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왜 왕이 다른 나라에 가서 왕권을 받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조선시대든지 뭐 고려다든지 이렇게 되면 중국에 가서 뭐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예, 왕권을 인정받아서 왔죠. 그러니까 이게 독립국가가 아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더 큰 나라에 뭔가 이렇게 인정을 받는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겁니다. 물론 뭐 그런 것들에서 여러 가지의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겠지만, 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말씀하신 이 부분은 바로 어떤 부분일까요? 예수님에 관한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난 다음에 정말로 이 땅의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권세에 누리는 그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오실 그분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그거는 이제 차치하고서라도 이제 왕위를 받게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러니까 결국에 누굽니까? 왕이죠.
왕이 될 사람이니까 왕인 겁니다. 그러면 이 나라에서는 가장 누가 높습니까? 이 왕 귀인이 될 이분이 가장 높은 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그 먼 나라로 가가지고 그 나라에서 왕권을 이제 인정받고 올 이제 순간이 되어서 이제 종들을 불러다가 그 은화 10므나를 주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 장사를 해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장사를 해라라고 하면 종들은 뭘 해야 합니까? 순종해서 뭘 해야 되죠? 장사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열심히 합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열심히 해서 어떤 사람은 이제 나중에 이제 온 거예요. 왕위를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왕권을 받아가지고 왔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종이 이제 와서 얘기합니다. 장사했으니까 한번 가져와 봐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사람은 종이 저에게 한 므나를 주셨는데 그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겼습니다. 잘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10고을의 권세를 줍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한 므나를 주셨는데 5므나를 남겼습니다. 야, 너도 잘했다. 너는 5고을의 권세를 내가 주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어떤 종은 딱 와가지고 고이 쌓아놓은 이런 그 보자기를 딱 열면서 주인이 저에게 주신 한 므나입니다. 이거 주인의 것입니다. 받아 가져가십시오. 그 너는 왜 이렇게 그냥 가져왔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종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당신은 엄한 사람인 걸로 내가 압니다. 예, 말하자면 그냥 아무거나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하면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이래저래 뭐 핑계를 댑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뭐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죠. 21절 말씀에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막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뭐 그렇게 뭐 썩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뭐 심지 않아서 거두고 뭐 이런 얘기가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이 종 자체는 한 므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장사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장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장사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장사를 안 했으니 너 이거 뺏어갖고 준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너 이거 뺏어갖고 다른 사람한테 줘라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25절 말씀에 그에게 이미 10 므나가 있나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사람이 충분히 뭘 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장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돈, 이게 한 므나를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이문을 남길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죠? 이게 열 므나가 있었던 것이 어떻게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몰라요. 근데 분명히 한 므나를 받은 것은 장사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받은 그대로를 쌓아놓고 있었던 거죠. 그죠? 그리고 자기는 나름대로 누구를 생각한 겁니까? 주인은 이런저런 주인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장사를 못한 것이 아니고 안 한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미 열문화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니까 충분하게 사실은 일을 하면 일할 수 있고 얼마든지 이문을 남기면 남길 수 있는 능력이 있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재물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예. 어떻게 보면 이런 걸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한 므나를 가지고 일을 했을 때 손해가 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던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 사람에게는 이미 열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일을 안 한 거죠. 예, 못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을 빼앗아서 또 이렇게 주게 됩니다. 이렇게 심판이 일어나게 된 거죠. 평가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떤 일이 있느냐? 오늘 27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않았던 저 원수들을 이렇게 끌고 와서 저 사람 다 죽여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이야기가 뭐냐? 왕권을 가지고 갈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었느냐? 이런 그 중간에 14절 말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요. 그러니까 나라로 보낸 거죠. 사람들이 어떤 사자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그 사자를 보내서 뭐라고 얘기했냐? 이 사람이 우리가 왕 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어디에 보낸 겁니까? 그 나라에 보내서 사신을 보내가지고 우리는 이 사람이 왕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미운 거예요. 이 사람이 왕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분명히 왕이 될 사람인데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왕이 된 사람은 이미 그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왕 되는 것을 싫어해서 이쪽에다가 사신을 보내서 그쪽에 있는 나라에 당신이 왕 되는 걸 원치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걸 누구에게 알려준 겁니까? 이 왕이 된 사람에게 알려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서 이 사람들을 심판하게 된 거죠. 자, 그럼 여기에는 묘하게 두 가지의 비유가 섞여 있죠. 그죠? 예, 묘하게 두 가지의 비유가 섞여 있는 거예요. 하나는 뭡니까? 종들의 비유죠. 예, 므나를 받아가진 종들의 비유. 일을 해야 하고 장사를 해야 했던 종들의 비유가 나오고 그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왕을 미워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도대체 공통점이 뭘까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이야기는 뭘까요? 왕을 미워했던 사람이나 종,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충성된 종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죠? 그런데 문제는 누굽니까? 지금 말 안 들은 종에 대한 문제인 거죠. 그럼 여기서 그 공통점은 뭘까요? 이 왕을 미워했던 사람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왕을 스스로가 평가하고 있는 거죠. 왕이 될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왕은 우리가 싫어. 왕이 뭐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왕이 되는 거를 원치 않아. 이 왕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싫어. 우리는 이 사람이 되는 게 좋지 않아. 라고 누가 생각한 겁니까? 왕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면 한 므나를 받았으나 한 므나를 그대로 갖고 온 종은 어떤 종입니까? 그 왕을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 주인을. 우리 주인은 이런 이런 사람일 거야. 이런 이런 사람인 거야. 이런 이런 사람이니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기의 행동과 자기가 일했던 그 모든 것들은 무엇을 근거로 하여서 일을 하게 된 겁니까? 결국엔 이 종은 자기의 생각으로 한 거예요. 누구를 향한? 주인을 판단한 거죠. 그러니까 주인을 판단하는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이 미워했던 사람들도 누구를 판단하는 겁니까? 왕을 판단하고. 이 종도 누구를 판단합니까? 왕이 된 이 주인을 판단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씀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자가 누구이시냐라는 거죠. 바로 그분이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러면 그분에 관하여서는 우리는 우리의 판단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이 필요하나요? 순종이 필요하고 그분을 믿는 게 필요한 것이죠. 그럼 우리는 우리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냥 우리도 그냥 무의식 사이에 어떤 일들을 하게 되냐면 간혹가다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하기도 하고 주님이 이런 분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기도 하고, 물론 우리가 주님은 이런 분이야, 좋은 분이야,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스스로의 판단을 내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렇게 하시지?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실까? 하면서 스스로가 무엇을 판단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판단하는 자리에 있는 때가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 백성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한 가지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누구의 뜻대로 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집니다. 이게 누구의 은혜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내 뜻대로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내 뜻대로 되고 내 마음대로 되고 내 생각대로 되면 좋을 것 같죠?
괜찮을 것 같죠? 근데 여러분, 그게 얼마나 혼란스러울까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분들이, 제가 지난주 주일날 제자훈련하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 기도의 응답에 관한 강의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만약에 여기 있는 분들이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이건 은혜가 될까요? 혼란스러워질까요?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그거가 은혜가 될까? 여러분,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된다면 그게 정말로 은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게 내 뜻대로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게 혼란스러운 게 얼마나 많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냥 우리 그냥 일반적인 생각으로 생각하면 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할 수도 있죠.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사람 주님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이런 기도라면 모를까. 하나님, 이 사람 너무 싫어요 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 얘기를 만약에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 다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고 그걸 다 주님이 이루어 주시겠죠? 이루어 주시나요? 그런 생각 말고요. 진짜로 내 생각대로 되어진다면 그건 끔찍한 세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의 세상이 된다면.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 나 추운 거 싫어. 그럼 맨날 덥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난 더운 거 싫어. 맨날 춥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건강해야 돼 이런 거 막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네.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그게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8장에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주실 때 주시고 거두실 때 거두시고 멈추라 하실 때 멈추시고, 예. 이 모든 것들을 다 누가 하시는 일이십니까? 하나님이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역사. 근데 이걸 모르면은 자꾸 누구의 생각에 앞장서는 겁니까? 왜 안 돼요, 하나님? 왜 안 됩니까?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그러니까 왜라는 질문을 우리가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왜라는 질문을 하셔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 주님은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주님 앞에 순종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때로는 가기를 멈출 수도 있는 것이고, 주님의 뜻이라면 돌아갈 수도 있는 것이고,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또 앞장서 나갈 수도 있는 것이고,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게 누굽니까, 여러분? 종 해야 할 일인 거죠.
근데 우리는 자주 종종 어느 자리에 서는 겁니까? 종이면서도 주인의 자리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분명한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 종입니까? 주인입니까? 아직까지도 주인이십니까? 그러니까 주인의 자리에 늘 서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종이 나쁘십니까? 종이 기분 나쁘십니까? 종이라는 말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종이란 난 종 되기 싫어라고 생각하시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주인에 대한 생각을 자꾸 가지고 계신다면 이 부분에 자꾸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꾸 주인이 되려고 하니까. 주님이 지금 원하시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 아는 사람들에게 주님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당장에 나타난다면 여러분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종을 원하실까요? 주인을 원하실까요? 오늘 지금 당장에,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천국에 간다면 우리는 무슨 모습으로 가야 될까요? 주인으로 가야 될까요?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종인 거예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싸우고 있는 거예요. 계속. 뭘 싸우고 있는 걸까요? 주인과 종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대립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는데도 여전히 그 주인이신 주님이 내 안에 무엇으로 와 계십니까? 주인이 아닌 손님으로 와 계시고, 그 싸움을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정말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종으로서의 삶, 종으로서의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이 종으로서 사는 것을 즐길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종으로서 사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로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해 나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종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